그 5억을 안 받았기 때문에 감옥에 안 갔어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멘. 우리 박수 한번 해주겠습니다. 그때. 근데 이 박영구 집사님이 제가 한 번은 무슨 일 때문에 그 사무실을 방문했는데 아니 그 현장 소장들이 쓰는 이 하이바를 쓰고 뭐 그 사무실에서 그 있어요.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이 조합장이 여기서 무슨 뭐 현장도 안 갈 텐데 이렇게 하이바를 쓰고 있느냐. 그러니까 목사님 나는 여기 있다가 지금 빨리 그 현장 돌아다니니까 이 하이바를 항상 쓰고 근무한다고 그래요. 아, 그래서 제가 그때 굉장히 감동을 받았는데 그렇게 우리 박영구 집사님이 승리한 비결은 또 말씀하시더라고요. 300건 이상의 소송이 붙었는데 그걸 다 믿음으로 극복하고 아무리 피곤하고 힘들어도 이 예배 드릴 때 모든 생각이 정리되고 하나님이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생각을 주셔서 이제 하면은 다 승리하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과 역경이 있더라도 이 예배를 꼭 참석했습니다. 할렐루야. 아, 그렇게 얘기해서 아하, 이 예배가 너무나 소중하구나. 할렐루야. 그러면 여러분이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생각을 정리하게 하시고 이렇게 준 것은 틀림없이 하나님의 축복인 걸 믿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따라하겠습니다. 예배가 나를 축복으로 인도하십니다. 믿습니까? 세계적인 이 김영찬 목사가 이렇게 설교하고 있는데 하나밖에 없어요. 믿습니까? 왜 이렇게 아멘 적어요? 믿습니까? 이 세계적인 김영찬 목사가 이렇게 설교하는데 이 설교 시간에 여러분이 은혜 받으면은 그냥 오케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 설교 중에 막 꿈을 주고 비전을 주면 그것은 바로 실행하세요. 아멘. 그런데 막 무슨 뭐 그 요트 타다가 뭐 골프 하다가 뭐 이런 것들은 100% 망해요. 그런데 이 예배 드릴 때 맞습니다. 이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내가 주어지는 이 막 꿈과 비전이라는데 그걸 믿고 기도하고 하면은 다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왜 이렇게 적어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예배를 잘 드려야 돼요. 이 예배처럼 소중한 게 없어요. 할렐루야. 우리 교회에 지금 300명 이상 저희 교회 지금 출석했는데 그렇게 제가 빠지지 말고 예배를 열심히 드리라고 하니까 목사님 나는 우리 며느리가 그냥 그 교회 가서 예배 드리고 예수 믿으려면 우리 집에 나가라고 그래가지고 목사님 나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요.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만둔 우리 할아버지 목사님, 나는 우리 아들이 이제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왜 이렇게 우리 집에 그 제사 지내고 풍지박산 만들려고 왜 그 교회를 갑니까? 목사님, 너무 목사님 교회 가면 좋은데 죄송합니다 하면서 5만 원 헌금하고, 목사님 다시는 나한테 전화나 교회 나오라 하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까지 안 나오네. 여러분, 예배를 통하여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믿습니까? 따라하겠습니다. 두 손을 번쩍 들고 한번 이렇게 크게 외칩시다. 따라서 주여, 나는 예배가 축복입니다. 믿습니까? 손 내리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이 주일날을 포기하면 안 돼요. 너는 하품하면서도 지금 예배 드리면 너는 틀림없이 쟤는 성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가 얘기했어요. 제가 21살 때 예수를 믿었는데, 제가 21살 때 예수 믿고 바로 내가 목사 되고 전도사 되고 신학생 간 게 아니에요. 구로공단에서 내가 그 공단에서 일하고 그 저기 우리 형님네 밑에 우리 매형 밑에서 종업원으로 개수주 가게에서 일을 하고 그랬는데요. 제가 한 번 이 젊었을 때 우리 고향에 가서 그때 제가 잠시 믿음이 좀 약해졌나 봐요. 한 번은 이렇게 우리 친구들하고 철렵이라고 쪽바지 이렇게 갖고 와서 이제 고기 잡아가지고 쌀 갖고 그 냄비 같은 거 해가지고 끓여 먹고 이제 그 모래밭에서 이렇게 노는 게 철렵이라고 그래요. 철렵 여러분 혹시 들어봤어요? 우리 전라도 말은 철렵이라고 하는데 다른 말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철렵 해가지고 이 밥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교회에서 땡그랑 땡그랑 해가지고 땡그랑 땡그랑 소리가 나요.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린가 보니까 그만 이 주일날인데 주일날을 모르고 이 철렵을 하고 그 시냇가에 그 모래밭에서 밥을 퍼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얼마나 베드로처럼 회개했는지 몰라요. 야, 이렇게 주님이 나를 사랑했는데 내가 친구들하고 놀려고 이렇게 주일날을 범하고 이렇게 했구나. 그 후로부터는 제가 우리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실 때도 그 영안실에 있는데 제가 나는 잠깐 교회 갔다 온다고 해서 교회 갔다 왔습니다. 믿습니까? 한 번도 주일을 빼놓지 않았어요.
제가 재작년인가 미국을 갔는데 그 목사님들하고 스케줄을 맞춰서 목사님들이 가야 되는데 처음에 우리 총신대학교 30명이 간다고 했는데 바람 풍선 빠진 사람처럼 이 사람 빠지고 저 사람 빠지고 해가지고 16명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미국의 서부 그 대륙을 여행하는 프로그램인데 그 여행사가 그 대형 버스 45인승을 갖고 다녀야 하는데 16명 가지고는 그 운영이 안 된다고 일반하고 합쳐서 가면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지만은 그 일반하고 안 가면은 목사님들끼리는 못 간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했다고 그래. 그래서 나는 어찌됐든 내가 그 미국이 참 축복이라고 생각해서 한번 가고 싶었는데 그렇게 몇 년 동안 그 기도하고 한 건데 나는 뭐 무조건 따라갔어요. 아, 그런데 이 주일날이 딱 걸렸는데 이 제가 그 집행부하고 절대 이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그 가서 그 이 투어를 해야지. 우리가 이 아무리 미국이 좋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목사인데 이 투어를 예배를 안 드리고 하면은 큰일 난다. 나는 교인들한테 여러분은 장사나 뭐 직장이나 이런 거 다 저기 하더라도 주일을 그렇게 지키라고 성수하라고 그렇게 목이 터져라고 얘기했는데 정작 목사가 주일날 예배를 안 드리고 투어 온다고 막 금문교 돌아다니고 막 라스베이스 돌아다니면 그거 무슨 은혜가 되겠느냐고 제가 그러니까 그 목사님들이 아, 목사님 말이 맞아. 그래가지고 이제 옆에 한인 교회 없으면 미국인 교회라도 가서 아, 우리가 같은 영어는 모르지만은 예배 드리면은 성령께서 도우면은 그 분위기라도 타면 좋지 않느냐. 미국인 교회 가기로 시작했어. 간다고 했어요. 아, 그런데 일반인들이 아침에 출발해야지 여기에 그 이 투어하고는 도저히 그 시간이 안 맞다고 해서 일반인이 반대해가지고 겨우 이겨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가 호텔에서 한번 목사들끼리 이렇게 예배 드린 적이 있어요. 제가 그때 얼마나 이 주일이 소중한 걸 깨달았어요. 여러분, 이 주일을 꼭 생명같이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여호와 앞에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셔요. 예배를 드릴 때 주님이 여러분이 함께 하셔요. 그러므로 이 아브라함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여러분의 자식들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여러분의 직원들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여호와께서 허락한 이 복을, 아브라함의 복을 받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우리 눈을 감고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제 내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처럼 내가 종으로 행으로 동서남북을 바라보며 행하여 아버지 그것을 얻게 하겠사오니 도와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 아브라함처럼 여호와 앞에 여호와를 위해 제단을 쌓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용하셔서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의 복을 나에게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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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여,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하시옵소서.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도와주옵소서. 할렐루야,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동서남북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바라보게 도와주옵소서. 할렐루 할렐루야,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헤브론을 동서 아버지 남북을 바라보며 종과 행으로 행하여 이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 할렐루야, 믿습니다. 할렐루 할렐루야, 믿습니다. 할렐루 할렐루야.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믿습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나리어 주옵소서. 할렐루 할렐루야, 믿습니다. 할렐루 할렐루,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케 도와주시고 말씀하여 주옵소서. 할렐루, 믿습니다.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복을 주기 위하여 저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던 아브라함의 예배하는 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박영구 집사님 나오셔서 어려운 일 당할 때 342장 찬송 부르면서 준비한 헌금을 주 앞에 드리겠습니다. 우리 한옥래 권사님 같이 헌금 좀 인도해 주세요. 자, 우리 1절, 2절 할 때 잠깐 서 있다가 1절, 2절 할 때 하시죠. 오케이, 시작하세요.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사망 깊에 빠지리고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축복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믿음으로 여호와 앞에 제단을 쌓게 하여 주셔서 몸으로 헌신하오니 이 시간에 참여한 모든 우리 성도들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구별하여 드리오는 우리 귀한 믿음의 권속들에게 사업장과 직장에 복을 허락하시옵소서. 이 예물이 쓰일 때에 복음 전도자로 사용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우리 협동 목사님 두 분을 임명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김영춘 목사님하고 우리 김진호 목사님, 앞으로 잠깐 나오시죠. 우리, 네, 잠깐만요. 우리 옆에 찍어주세요. 우리 잠깐만요.
임명장.
우리 목사님 잠깐만 저기 앉아 계세요. 잠깐, 옆으로 찍으세요. 잠깐만요. 예. 그 들으세요, 같이. 자, 찍어주세요.
임명장을 수여하겠습니다. 임명장 협동목사 김영춘. 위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본교회 협동목사로 임명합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주 2019년 5월 26일 대한예수교장로회 늘 사랑교회 담임목사 김영창.
예, 저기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김진호 목사님. 예, 들어가세요. 예. 잠깐만. 예. 거기서 찍으세요. 오라. 예. 아까 김진호 목사님이고 요건 김영춘 이하동 목사님.
임명장 협동목사 김영춘. 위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본교회 협동목사로 임명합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주 2019년 5월 26일 대한예수교장로회 늘사랑교회 담임목사 김영창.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이 시간에 우리 협동 목사님, 우리 김진호 목사님은 저희 교회 소속해서 해오름교회 오늘부터 원목으로 심부하시겠고, 우리 김영춘 목사님은 가은요양원에 원목으로 심부하겠습니다. 우리 두 목사님들이 우리 교회를 항상 기도해 주시고 또 협력할 것은 찾아서 우리를 위해서 헌신하실 것입니다.
우리 김병기 협동 목사님도 마찬가지지만은 이분들이 그 시화공단에서 회사를 운영하면서 경영하고 그렇게 힘든 시간에도 이 대신대학에 그 3년 동안 공부를 하셔서 목사 안수를 받으셨습니다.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마음을 갖고 이분들이 하나님의 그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우리가 서포트하고 기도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웃 초청잔치와 무료 안과 진료가 다음 주에 있습니다. 6월 2일 오전 11시에 있고, 이때 우리 참석자들에게 점심을 한식 뷔페로 잘 대접하고, 이날 특별히 또 이 화장품을 이번에 화장품은 색다른 화장품인데 그 여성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탈모제라고 하나에 12,500원씩 하는 3개씩을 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여성들이 그 화장품을 드릴 테니까 자기가 안 쓰려면은 그 선물을 하든가, 그래서 다음에 화장품을 선물로 드리겠고, 이 서울의 스마일 안과 진료팀, 안과 의학 박사와 그 간호사들과 그 원장님과 여러분들이 저희 교회에 방문하십니다. 이때 무료로 진료를 해드리고 그 대상자들을 뭐 노안이라든가 백내장이라든가 이런 분들 대상자는 전액 후원을 해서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백내장 수술하신 분이 한 60여 분 됩니다. 이렇게 그 목사님을 통해서 많이 이렇게 도움을 드렸습니다. 기억해 주시고 다음에는 다음 주는 그 다 오셔서 안과 진료도 받고 또 이렇게 어려운 분들 우리 교회에서 후원해서 이렇게 나눔과 기쁨에서 이렇게 전액 후원해서 해드리겠습니다. 기억하시고 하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이 시간에 우리 김명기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하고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설교를 너무 길게 했네요. 반이 지났어요. 축도하고 바로 마치겠습니다.
자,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여기에 모인 늘사랑교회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와 그 가정 위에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유.
할렐루야.
네. 난 저 권사님이 기도하는 줄 알았는데 목소리가 권사님이 나 기도하는 줄 알았어. 아, 권사님 목소리 기도인 줄 알았어. 기도 열심히 해가지고. 잘했어, 잘했어.
저쪽 인사드리고 할렐루야. 저기
네, 권사님 오셨네요. 이쁜 권사님.
인사.
네.
할렐루야.
네, 전도사님.
인사드리고.
카톡에 다
아이고,
우리 형수님이
할렐루야. 하나님 권사님. 할렐루야. 네. 집사님.
아, 네. 예.
내려가. 네. 빨리 내려가, 내려가.
아, 물 먹고 싶다.
자, 내려가요. 예. 아, 내려와. 예.
아, 예.
아이고, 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예.
아참, 아들.
우리 집사님.
네, 안녕하세요.
아참 이게 아까 여기 목사님 여기 에어컨에 지금 물 나와요.
오케이.